엄마, 마스크가 없어요.
어, 마스크가 없어요? 또 찾아봐요.
네!
어, 찾아봐요. 음. 싫은 게 어딨어. 찾아야지. 음, 아직 다행히 시간이 좀 있으니까 기다릴게요. 음.
없잖아. 없어요. 없어.
뭐하니?
아니, 없잖아요.
나도 참 궁금하다. 어디 갔을까? 어, 마스크 어디 갔을까? 너 자꾸 그럴래? 제자리가 어디야? 거기다가 좀 놔! 엄마 진짜 화나겠어, 진짜. 맨날 그래, 맨날. 나 화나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. 왜 그래, 진짜. 자기 물건 왜 정리를 못하는데, 왜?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잖아. 다음에 안 찾잖아.